혹시 장이 그저 소화기관이라고만 생각하시나요? 음식물을 분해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역할. 과학자들은 이제 장을 우리 몸의 두 번째 뇌라 부르며 이곳의 건강이 우리의 기분, 면역력, 심지어 사고방식까지 좌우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저 소화만 하는 곳이라 여겼던 장이 우리 전신 건강에 숨겨진 사령탑이라는 사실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장 속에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수조 마리에 달하는 미생물들이 거대한 제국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등 다양한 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무게만 해도 십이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마치 당신 뱃속에 또 하나의 작은 생태계입니다. 과거에는 이 미생물들을 단순히 외부 침입자나 소화에 도움을 주는 존재로만 여겼죠. 하지만 이 미생물들이 단순히 뱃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미생물 제국은 크게 좋은 균과 나쁜 균으로 나뉘는데 이들의 균형이 깨지는 순간부터 당신의 건강에 빨간불이 켜집니다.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항생제 복용 등으로 나쁜 균이 우세해지면 장벽이 손상되고 독소가 새어나오는 새는 장증후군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독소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염증을 유발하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숨겨진 원인이 되는 겁니다. 가장 놀라운 발견 중 하나는 바로 장뇌축입니다. 장과 뇌는 수많은 신경, 회로와 호르몬을 통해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배가 아픈 것도, 긴장하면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것도 바로 이 장뇌 연결고리 때문이죠. 하지만 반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장 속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특정 물질, 신경 전달 물질의 전구체 등이 우리의 기분과 감정, 인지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즉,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 불안감, 우울감, 집중력 저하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섬뜩한 진실이죠. 당신이 느끼는 우울감이나 불안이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뱃속 미생물들의 불균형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또한 장 건강은 면역력과도 직결됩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집중되어 있어 장이 건강해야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외부 침입자로부터 우리 몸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아토피, 알레르기, 자가면역 질환 등 다양한 면역 관련 질환들이 장 건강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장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첫째, 식단을 점검하세요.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발효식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입니다. 장뇌 축이 연결되어 있기에 마음이 편안해야 장도 건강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도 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 뇌인 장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을 시작하세요.